뭐 이래야지.
예, 에, 요게 지금 마늘이 어, 수확 시기에 캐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럼 요게 그 지금 이 마늘이 어, 여기 만졌을 때 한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 물렁해줘야 돼.
어. 물렁물렁 해줘야 된다.
예, 떼궁이. 그럼 지금 이 떼궁이 단단하거든요, 아직까지.
어.
그러면 물을 먹이가 더, 저, 뿌리에 비를 더 먹게 만들어야 돼. 요 구는 잡혔는데 이게 한 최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돼야 돼.
이게 저 지금 물 줘버릴 것 같으면 못 캔다니까, 이달 말에.
이런 게, 이런 게.
아, 아직까지, 예. 예, 예, 그, 그, 예.
야, 야, 그러니까 수분기가 밑에 지금 적조가
그러면 안 하고, 안 해야지.
요, 요, 얘가 수분이, 예, 이, 이 밭이 그 수분이 많은 땅인 것 같아요.
있어가지고 안 돼. 예. 예, 예.
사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기는 저 물이, 이 땅은 물이 먹은 땅이니까 수분이 사십이 퍼센트 있으니까 물을 주지 말고, 예.
어. 예. 예, 예.
물이 저 이십 퍼센트 이하로 바짝 마른 땅이지.
예, 예.
여기는 지금 물을 안 줘도 크거든요. 수분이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되거든요.
예, 예.
비료량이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두면 됩니다.
예, 예.
지금 비료가 일 점 이, 수분이 사십이 퍼센트, 어, 비료가, 비료가, 어, 수분이 사십, 육십사 퍼센트, 이시가 일 점 사, 사구.
음.
그럼 비료량이 많기 때문에 두어야 돼.
음.
잘 크는 놈을 갖다가 지금 어, 들썩거리 가지고 가만둬야 돼.
그래. 그래.
이것도 손대면 안 돼.
아니, 지금 비, 비닐로만 지금 걷는다니까, 비닐로만.
더 커야 돼. 비누로도 사실은 걷으면 크는 날짜가 지금 그 부족해져.
어.
지가 먹어야 되는 수분을 뚝 떨어뜨리면 뭐 일을 못해. 사실은 비닐도 좀 더 두어야 되는데, 예, 그거는 집에 가지고 잡수이죠.
더 줘야 되는데, 지금 다 땅을, 예.
무슨 놈은 또 묻어.
땅을 말이라고,
요건 들고 가서 집에 가서 드시라고. 묻, 묻어 사지 말고. 뭘, 뭘 묻어놔도 그, 그, 그 집에 가서 잡수이죠.
뭐, 묻어놓으면 되지. 좀, 좀 있으면 캐는데, 뭐.
그거는, 어, 지금 비료라는 건 지금 충분히 많이 있거든요.
이래 돼야
이래 돼요.
예.
돼야 되는데, 이게 완전 민자로 이래 돼야
이게, 이게 좋죠.
예.
한,
여기 물컹거려야 된다. 크든 적든지. 요 놈이, 예, 물컹물컹해야 되는데, 지금 이 떼궁을 잡았을 때, 물컹, 물컹거리는 게 그리 안 많아요.
거의, 거의. 나도 보면
아, 단단해. 넘어진 것도 단단해. 그래서 여기 물컹거리는 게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 멀었다.
예, 예.
이십 퍼센트, 최하 이십 퍼센트는 돼야 된다.
음,
그러면 우리 경주 지역에는 아직까지 그, 여기에 그 이제 모내기하고 물을 잡고 이러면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음,
운논에서 모내기 하면, 에, 그런 부분 있는데, 운논에 좀 이야기해 가지고 물을 좀 늦게 잡아달라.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지역에, 에, 이게 땅살이 좋기 때문에 마늘을 아주 다 수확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저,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너른 걸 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여-, 여덟 개, 여덟 망 그래 되는 거.
여섯, 여덟 개, 여섯.
이게 많이 심는다고 많이 나온 거 아니래요. 많이 심는다고. 그래 지금 여기는 지금 마늘에 비록 이식값이 높기 때문에 둬야 돼요.
계속 큰다. 계속 크기 때문에 두라. 그리고 비닐이도 지금 깐가 안 깐가 안 깐가 놔줘버려 한 두 그릇. 왜 놔줘버려 하냐면 어, 얘가 더 많이 클 수 있으니까 수분 조건이 좋아가지고. 여, 열에 보면 요거는 금방 건조대비 경험하고 요거 한두 그릇 놔줘보이소. 여기 금방 말, 금방 말라가지고 요즘 그 이게 뭐 바람 치면 여기에서 수분이 빠져나가 버리거든요. 마늘에서 그 마늘에서 수분이 빠져나간다. 그래서 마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심고 고자리 파리약 헛고 뭐 무름병 약 쓰고 있잖아요. 약, 약 쓰지 마라. 특별히 약 안 써도 된다. 그 약 친다고 마늘 농사 잘 되는 게 아니거든요. 비료량이 적어서 생기는 병들이 거의, 거의 대다수예요. 그 일항 몇 지해야 됩니까, 그거?
이지.
일항 이지야? 일항 이지를 잡으면 요 손가락 하는 요 손가락 해야 돼. 요래 잡아가지고 그 손가락은 그만 일항 삼지지.
그럼 삼지.
요 손가락 하는 게 아니고 요래 하면 거리가 멀거든요. 이, 요 손가락 쓰는 거예요. 일항 이, 삼지.
삼지.
예.
근데 끄거지는 우리 거보다 좀 뭐하네.
예, 예. 그, 이제, 땡기 빼면 표가 안 나는데, 그, 지금 이제, 에, 조금 있으면, 마, 많이 먹은 놈, 적게 먹은 놈 표 나거든요.
끄거지 우리는
예, 농사 잘 되면 못 되는 놈. 그런데, 에, 지금 급한 마음에 캐지 마라. 그리고, 어, 당분간 비가 없기 때문에, 여기 그 마른, 예, 저, 저, 물을 잘못하면 대야 돼.
우리가 봐야 된다.
저쪽 집에는 지금 그 비닐 뺏긴 거 저 집에 대라 그래. 물 대야 돼. 그 물이 너무 적어. 물을 대도 금방 말라 보여. 왜 그러냐면 얘들이 엄청나게 물을 정말해, 지금은.
그리고 오늘 오렇게 했는데 재수씨가 오늘 오렇게 했는데.
예, 예. 하여튼 지금, 어, 오늘이 그 이천이십사 년 그 오월 그 십구일인데 급한 마음에 캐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어, 저, 이제 밤 오늘 없어.
그럼 요거보다는 조금 더 이게 떼궁이 무른 것이, 예, 물른 게 한 최하라도 이십 퍼센트 돼야 된다.
물러야 된다.
이거는 이거는 딱 이거 돼야
예, 그거는 고,
어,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이 정도면 백 퍼센트 캘 수 있는 거라.
예, 요 정도는 캐대 몰캉몰캉하니까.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음,
근데 포는 안 나거든, 이게 새파란 애가.
음, 맞아.
그런데 몰캉거려야 된다.
음,
근데 여기서는 쓰러진 놈도 없고 몰캉거리는 하나도 없어.
음, 음, 음.
비늘 뺏기도 안 자빠지잖아요. 그 단단하다 소리야.
대표님, 요는 요는 또
예. 가에 한두 폭이 그렇다고 해서,
그거는 원래 그 뭐 밟아가지고.
예.
아니다. 이거 무궁무한데 뭐.
물콩아, 요 물, 원래 그 가, 물콩아예요. 그런데 가에 여기 보지 마라. 전체를 봐야 돼.
그래.
예. 전체를 이 안에서 그 가에 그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체를 봐야 돼. 단단해. 다 단단해, 대궁이. 단단하다, 만지보면 아직까지.
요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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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랑하고.
그래서 최하라도 이십, 최하라도 이십 퍼센트 돼야 된다.
요도 몰랑하고. 이게 한, 한 오, 육 일 있으면 안, 안 되겠나? 안 안 하겠나?
이거는 지금 날짜가 지금 우리가 이십팔 일 날, 오월 이십팔 일 날 정도 캐려고 날을 잡아놔고 높다 해놨는데 지금 한 구 일 뒤에 캐면 안 되겠어요.
예. 예, 그 정도면 많이 먹습니다.
네네.
지금, 지금 비료가 많아.
구 일. 어.
비료가 많다고. 이 땅이 지금, 어, 비료가 많기 때문에, 어, 이파리 요거 조금 말랐다고 해가 없다.
어.
해가 없다. 그런 게네, 어, 비, 예, 놔줘라.
놔둬라.
요게 무름병이 있은 거는 봄에 비료가 작아서 그래, 겨울 비료 작게 줘서 그렇거든요. 겨울 비료가 작아서 그래. 그래서 비료 주면 여기 무름병이 깨나거든요. 약치가 무름병 치료가 안 됩니다. 약치 가지고 치료가, 치료가 될 것 같으면 다들 약을 칠 건데 약은 치료 안 된다. 요것도 그 요 자리에 두 개 들은 놈이 비료를 많이 먹으니까 이파리가 물컹거려. 요것도 요 두 놈이 먹으니까 한 구멍에서 두 놈이 먹으니까 많이 먹어가지고 비료 에, 줄기가 무르고, 한 폭에서 서 있는 건 아직까지 단단해. 예, 뭐 세계에서도 단단한 건 단단하고,
한 열흘, 열흘, 일주일, 일주일 안에 가고.
예, 그 지금은 워낙 빨리 빨리 성장하고 날이 뜨거우면 더 빨리 커요. 지금 여름은 이건 저온성 작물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며칠 더 두는 게 좋겠다.
며칠 되는 게 아니고 아마 한, 그건 한 열흘, 열흘 놔놔야 돼.
예, 열흘만 두면 충분히 알 되니까, 예, 본머리도 캐지 말라는 거죠.
어, 예, 예. 음.
그것도, 그것도 지금 알 더 크도록. 그게 좋겠습니다.
탱탱 캐지 마라 말이다.